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리포트 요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섯 가지 리포트 준비했고요. 첫 번째 리포트는 카카오에 대한 자료입니다. 이베스트증권의 성종화님의 자료고요. 오늘 약 사 퍼센트 정도 그나마 상승이 있긴 했었지만 최근 계속 조정이 있었고요. 어, 이 리포트 자체도 단기간에는 크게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겠다라고 하는 그런 view를 가진 리포트이기 때문에 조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카카오 주가는 구월 팔일에 규제 이슈가 나온 이후부터 가파른 조정을 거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카카오, 네이버 등 포털 플랫폼 업체에 대한 규제는 근본이 처음이 아니라 과거에도 수차례 있었다고 합니다. 즉 카카오와 네이버가 영위하는 포털 및 플랫폼 비즈니스는 원래부터 규제 산업의 테두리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몇몇 군소 오투오 사업의 철수, 그리고 사업 파트너 및 이용자들과의 상생 추구 등을 통해서 정부의 규제에 상당 부분 호응하는 행보를 취한 반면에 이 이슈의 중심이 되고 있는 카카오의 경우 코로나십구 이후 플랫폼 사업에 대한 우호적이고 파격적인 분위기를 등에 업고 모빌리티 및 일부 오투오 비즈니스에 대한 공격적인 성장 전략을 추구하면서 골목상권 침해 논란을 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근본 규제의 사정권에 들게 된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빅테크들의 플랫폼 사업에 대한 규제는 그 내용이 독과점 규제, 문어발식 확장에 따른 골목상권 침해에 대한 규제 등으로서 공익적 목적이 강하고 국민의 일반적 정서에도 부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업체들 입장에서 정부의 규제 목소리 그리고 국민 여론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동사가 골목상권 침해 소지가 강한 이 비즈니스들에 대한 사업 중단 등을 포함한 상생안을 바로 내놓은 것도 당연한 대응이었다고 판단이 된다고 하고요. 이 주요 플랫폼에 대한 규제는 해당 플랫폼 사업은 물론 다른 여러 플랫폼 사업까지도 사업의 범위, 깊이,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서 가치 하향 요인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즉 구월 팔일 규제 이슈 발동 이후에 동사 주가의 조정은 단순히 심리적인 조정이 아니고 상당 부분 구조적이고 부득이한 조정이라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사업 전반에 대한 규제에 따른 가치 하향을 반영하여서 목표 주가는 기존 십팔만 이천 원에서 십오만 십오만 원까지 십칠 점 육 퍼센트 하향 조정하였고요. 의견은 buy를 유지하지만 middle 그리고 long-term buy 관점을 견지한다고 합니다. 동사 주가는 중장기적으로는 상당 부분 수준의 상승 잠재력이 유효하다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규제 이슈 발동 후에 이십오 퍼센트나 조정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근본 규-, 규제 이슈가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주가의 방향성을 예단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리노공업에 대한 리포트고요. 이베스트증권의 정홍식님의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동사의 삼 분기 예상 실적은 매출액 칠백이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팔십억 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추정치에 대한 소폭 상향으로서 지난 일, 이 분기에 이어서 삼 분기에도 고성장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 최근 팔 분기 동안 평균 매출액 플러스 삼십 점 육 퍼센트, 영업이익은 플러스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수준이 고성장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데, 이는 해외 대형 고객사의 파이브지, 모바일과 관련된 다양한 아이티 디바이스 출시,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글로벌 시장 성장과 연동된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아이씨 테스트 소켓이 이천십팔 년 매출 비중 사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현재 이 분기 기준으로 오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수-, 이 비중이 확대가 되면서 영업이익 성장폭이 더욱 높았습니다. 참고로 부산 지역 반도체 수출액은 칠월부터 팔월 합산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삼 분기 동사의 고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리노공업에 대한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십사 점 삼 퍼센트 상향 조정한다고 하네요. 네, 다음은 쿠키런으로 많이 알려진 데브시스터즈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유안타증권의 이창영님의 자료고요. 어, 먼저 장, 일월 이십일일 글로벌 동시 출시된 동사의 대표 게임인 쿠키런 킹덤이 최근에 컨텐츠 업데이트 이후에 구월 이십삼일 현재 미국 인기 순위를 삼 위로 올라섰고요. 팔월 이십오일 매출 순위 삼백팔십구 위에서 현재는 이십구 위까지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팔월 이십삼일 매출 순위 삼백사십일 위에서 현재는 이십사 위로 급등을 했고요. 미국, 캐나다는 일본과 같은 마케팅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구월 이일 업데이트 이후에 일본에서처럼 사용자 수가 급증하면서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미국에서는 시월 팔일부터 마케팅이 본격화되면서 현재의 사용자 수 그리고 매출액 증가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쿠키런 킹덤은 현재 일본 구글 플레이 인기순위 이 위, 매출순위 칠십오 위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인기순위와 매출순위의 차이가 아직 크기는 하지만 구월 이일 일본, 일본 마케팅 이후에 사용자 수가 급증을 하면서 신규 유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순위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 게임사인 세가의 게임 소닉 더 헤지혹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 아르프가 높은 향후 일본에서 쿠키런 킹덤의 사용자 수 증가에 따른 매출액은 계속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네요. 네, 쿠키런 킹덤은 중국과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해서 현재 판호 발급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한국 게임의 우호적인 판호 발급 분위기와 그동안 중국 모바일에서 서비스가 된 적이 없었던 새로운 장르라는 면에서 판호 발급 가능성 그리고 시기는 긍정적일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해외 실적 급등과 이천이십이 년 중국의 흥행 가능성, 그리고 신작 출시에 의한 실적 개선 등을 반영하여서 목표 주가를 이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였고요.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했습니다. 어, 현재 계속해서 급등이 있었고 현재 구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최고가인 십구만 육천 원을 찍고 십육만 원 정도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투자 경고 상황인 점 좀 참고해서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반도체 그리고 배터리 소재 관련주로 뽑히고 있는 후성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의 한병환님의 자료고요. 후성은 이 분기 실적 개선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삼 분기에는 중국에 증설한 배터리 소재 공장 그리고 반도체 특수가스 공장이 가동이 본격화되면서 이익의 개선폭이 커진다고 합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구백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백삼십칠억 원으로 영업이익 같은 경우 전년 동기 대비 이백오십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처리 설비 개선 공사로 지연되었던 배터리 소재 공장이 본격 가동에 진입을 했고 가격도 상승세에 있다고 하고요. 중국에 증설한 두 공장에서 상반기에만 백사십사억 원의 순손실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하반기 이들만 정상이 되어도 드라마틱한 실적 개선이 시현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올해 전기차 판매는 이백삼십팔만 대로 전년 대비 팔십칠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보조금 효과의 고가와 저가 전기차 신차들이 골고루 판매가 늘고 있는데요. 내년 말까지 보조금을 유지하고 해외 왕성차 업체들의 신규 전기차 모델까지 잇따라 출시되기 때문에 중국의 전기차 시장은 내년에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삼백십이만 대 판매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상위 전해액 업체들은 고객으로 확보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 공장은 수요 증가 그리고 가격 상승의 효과를 고스란히 누릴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에 대한 목표 주가를 기존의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소재 공장과 반도체, 특수가스 공장 본격 가동과 더불어서 제품 가격의 상승을 반영해 실적을 상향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실적을 고려한 가치평가를 해도 되는 이유는 중국의 대규모 공장을 증설한 데 이어서 유럽에도 배터리 소재 공장을 건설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인데요. 후상 폴, 후성 폴란드 유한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설립이 되어서 현지에 진출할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소와 관련된 소재 공장을 이유 내에 설립한다는 것 자체가 현재는 쉽지 않은 과정이고 이가 확정됐을, 이것이 확정됐을 때는 혜택이 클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DDR5 관련주로 뽑히고 있는 심텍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대신증권의 박강호, 이문수님의 자료고요. 삼 분기 실적도 컨센서스를 상회한 분기 최고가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연결이익은 사백삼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종전 추정치와 컨센서스를 상회한 분기 기준 최고 실적을 예상하고 있고요.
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의 호조 이유로는 이 엠씨피와 에프씨씨에스피 그리고 서버향 디램의 매출 증가 그리고 믹스 효과로 인해서 전체 평균 공급 단가 에이에스피가 상승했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 비지에이 중심의 반도체 기판 업황은 공급 여력의 제한적으로 공급 여력의 제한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지속되고 있고요. 소수업체의 수요가 집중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사백팔십칠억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투자 의견은 매수와 목표 주가는 삼만 칠천 원을 유지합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네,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구 점 칠 퍼센트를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영업이익은 오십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영업이익률은 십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포인트 어, 상승을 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 공급 단가 상승으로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대로 개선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반도체 기판의 수요 증가 그리고 공급 여력 제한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이 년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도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는 이천이십이 년 디디알 파이브로의 전환이 본격화되면서 심텍의 반사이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전 DDR4 대비 사양과 상향 그리고 가격 상승을 감안한다면 이 메모리 모듈 그리고 반도체 기판에서 평균 공급 단가 상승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영업이익률 개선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점유율 일 위 업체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을 최대 고객으로 확보한 점도 동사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리포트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좋은 리포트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